안녕하세요. 친수입니다. 오늘은 무료 게임이 아닌 유료 게임을 해볼 겁니다. 그 전에 이번 영상에는 설명 영상이 추가됐죠? 저번 영상에서 목소리가 없는 것 같아 이번엔 추가시켜봤어요. 어쨌든 오늘 할 유료 게임은 Ravenfield 입니다. 이 게임은 일 인 제작이고 스팀에서 만 육천 원에 거래되고 있어서 약간 흑우 같지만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. 왜냐하면 이 평가들만 봐도 굉장하고 제가 요즘 이 게임에 빠져 살 정도로 즐겨합니다. 아직도 모르겠다고요? 그럼 같이 플레이 해보러 갑시다. 자, 이렇게 게임 안에 들어왔는데요. 앞에 보시면 플레이와 모드와 설정 등 다양한 게 있네요. 아, 그리고 아까 못 말했는데 이 게임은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는답니다. 그래도 큰 지장은 없으니 괜찮을 거예요. 어쨌든 일단 플레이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. 이렇게 플레이 버튼을 누르시면 앞에 인스턴트 액션과 Conquest가 써 있습니다. 인스턴트 액션을 해볼게요. 인스턴트 액션을 누르시면 다양한 설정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영어가 많이 있어 영어 울렁증이 있는 저는 조금 힘드네요. 설정 내용은 간단하게 설명해보자면 맵, 난이도, 부대원, 시간 등 다양한 것을 자유롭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건드릴 것이 딱히 없으니 바로 시작하죠. 시작을 하면 총이 보이고 옆에는 지도가 보입니다. 총 버튼을 누르면 총을 직접 고를 수 있습니다. 요렇게 다양한 총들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. 샷건, 기관총, 저격총 등 다양한 것을 고를 수 있답니다. 저는 이 총으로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지도에서 원하는 곳을 클릭해 태어날 수도 있습니다. 게임을 시작하시면 일 인칭 시점으로 전장에 들어갑니다. 앞에 탱크 같은 것을 탈 수도 있습니다. 직접 운전할 수 있으며 총도 쏠 수 있네요. 이렇게 C키를 누르면 삼 인칭이 가능합니다. 아, 그리고 저 빼고 모든 아군, 적군은 에이아이입니다. 그래서 핵과 욕설 채팅을 못 느끼는 것이 장점이죠. 왼쪽 상단을 보시면 깃발이 있는데 저 깃발을 점령하면 저기서 태어날 수 있습니다. 나오지마. 삼 킬 개꿀. 무지성으로 다리를 건너 보겠습니다.
야 이것들아, 내가 왔다. 고인물이 게임에 없어 너무 쉽네요. 앙 로드킬. 이걸 사네. 결국 나대다가 뒤짐. 좌클릭으로 바로 부활해버리기. 걸어다니는 상태에서 우클릭을 누르면 조준이 가능합니다. 또 M키를 누르면 지도도 보이고요. 이 지도는 같은 지도인데 B키로 연답니다. 발차기도 가능한데 V키로 사용돼요. 아까 설명을 못 드렸는데 위에 보시면 사람 횟수, 기지 점령 횟수입니다. 이건 야간 투시경입니다. N키로 연답니다. 어때요? 저 잘하죠? 하하. 이번엔 homing launcher 같은 걸 쏴보죠. 오, 위력이 장난 아니어 보이네요. 이게 왜 안 죽어? 한 번 더 쏴볼게요. 아, 시땡. 죽었네. 아. 아프잖아. 야이 개삐삐야. 네, 이렇게 게임을 해봤는데요. 저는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. 아까 말한 장점 중 저는 이 게임이 싱글 플레이라는 것이 정말 좋았습니다. 특히 저 같은 찐따에게 정말 특화된 게임이죠. 그리고 다양한 무기, 또 다양한 맵들 정말 좋았습니다. 만약 질린다면 모드도 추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단점이라면 가격이 비싸긴 하죠. 그래도 보급형 배틀필드 같은 느낌이니 간단한 배틀필드를 하시고 싶으면 이 가격보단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제 평가는 여기까지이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친수였습니다.